소름 돋지 않나요? 내 가족 아니면 뭐 내 여자친구의 번호를 폐급이 종이에다가 적어서 가지고 다닌다. 그러니까 이걸 네가 왜 가지고 있냐고. 죄송합니다. 다른 초성들도 선후임, 여친이나 가족 전화번호 맞지? 다른 건 아닙니다. 아니라고? 너 내가 다른 애들한테 물어봤는데 맞다고 하면 너 뒤진다. 다시 한번 물어볼게. 여기 적혀있는 번호 다 누구 번호야? 하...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. 왜 가지고 있었던 거야? 이유가 어찌됐든. 아니 왜 가지고 있는 거냐고! 이유는 없었어요. 뭐 이성적으로 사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런 변태적인 일은 안 하겠죠. 항상 본능적으로, 감정적으로 자기가 책임지지도 못할 일을 쫙 펼쳐놓는 거예요. 속된 말로 지밖에 모르는 놈이죠. 지옥 같은 건 감시였어요. 내가 실수하기만을 기다리는 하이에나처럼.
어린이들이 운전자들을 놀리겠다며 스쿨존에서 일부러 자동차를 뒤쫓아가.
중대장한테 말해야 될지 대대장한테 말해야 될지는 좀 고민을 해보자. 몰라, 일단 네 여동생 전화번호도 있었고. 그만해. 아? 쟤 또 문 앞에 서서 다 듣고 있어. 어떤 사건을 저지르고 나가는 척 하면서 문 앞에서 반응을 엿들어요. 아, 들으라 해! 그게 그렇게 활용될 줄은 몰랐죠. 정호, 이번 달부터 그냥 휴가 나가라고 해. 이번 분기 동안 휴가 못 나가는 게 처벌 아니었습니까? 대대장님이 그만하라고 하시더라. 불쌍하기도 하고 너무 고립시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무서웠던 것 같아요. 그 친구가 자살을 할까봐 그게 제일 무서웠던 것 같아요. 혹은 그 친구가 자기들을 찌를까봐. 걔 첫 달에 외출, 두 번째 달에 외박 나갔습니다.
근데 세 번째 달에 휴가까지 허용해 주시면 도대체 처벌이 무슨 의미가 있는 겁니까? 정호한테 뒤질래라 그랬다며. 너 내가 다른 애들한테 물어봤는데 맞다고 하면 너 뒤진다. 어떤 경우에도 인격 모독적인 발언을 하면 안 되는 거야. 이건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? 네가 여자친구 일이기도 하고 힘든 거 대장도 충분히 아는데 대장님 여자친구 이름이 거기 적혀 있었어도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? 아, 그만해. 왜 그래. 정호 얘기 들어보니까 부대원들이 편견을 가지고서 정호를 뭐 편견, 고정관념 이런 얘기를 상당히 많이 쓰더라고요. 역설이죠. 뭐 정호 잘못이긴 하지만 정호가 그렇게 하고 나서부터는 정호를 안 좋게 보는 시선이 분명히 생겼을 거 아니야. 당신들이 우리한테 가진 게 편견이야.
신준욱 상병님, 돕고 싶습니다.
말을?
제 형생 번호도 적혀 있었습니다. 이딴 식으로 어물쩍 넘어가는 거 빡쳐서 안 되겠습니다. 저도 같이 찌르게 해주십시오.
이미 일전에 여러 사건으로 저하고 제 동기가 같이 문서를 만들어 오고 있었는데 이 사건으로 인해서 어, 관련자들도 같이 참여를 하게 된 거죠. 신고하려고 하는데요. 저희는 정말 다 끝났다고 생각했어요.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따라 휴대폰 사건과 개인정보 탈취 사건은 부대 차원에서 이미 처벌이 이뤄진 사안이므로 재처벌할 수 없다. 이외에 고정호 일병과 관련된 각종 사건 역시 물적 증거가 충분하지 않아 처벌할 수 없다. 다만 부대 차원에서 대처가 미숙했던 것이 충분히 인정되어 다음 부대 평가 시 충격이었죠. 근데 한 발 더 쏴요. 일병 고정호는 부대의 모범이 됐으므로 이 상을 수여하고 표창함. 결국 한 친구가 눈이 돌아갔죠. 내가 보냈어. 뭐를? 새로운 시작이었어요. 그때부터.